자, 오늘은 식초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함량을 구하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조 식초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미지의 농도의 용액을 적정하기 위해 NaOH 1몰 농도의 표준 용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필요한 유리기구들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울을 먼저 켜고 삼각 플라스크를 올린 다음에 0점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 미리 준비한 식초를 피펫을 이용해서 10ml 취해주겠습니다. 눈금을 볼 때는 눈금과 수평이 되도록 눈높이를 맞춰주고, 자, 10ml를 삼각 플라스크에 담아줍니다. 자, 그리고 질량을 보시면은 딱 10g이네요. 10g. 나오나요? 네, 10g. 자, 질량을 측정한 다음, 자, 여기에다가 중화점을 찾을 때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100ml의 증류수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여기 준비된 페노프탈레인 수용액을 두세 방울 떨어뜨려 줍니다. 자, 이제 그러면 뷰렛에 표준용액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깔때기를 설치해주고 1몰 NaOH 표준용액입니다. 깔때기를 살짝 들어주고 코크가 잠겼는지 꼭 확인하세요. 잠겼는지. 자, 넣어주겠습니다. 천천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만큼의 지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채워주기 위해서 용액을 살짝 흘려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 초기 눈금을 보시면은 가까이 오세요. <laughs> 초기 눈금을 보시면 0.3입니다. 초기 눈금을 정확하게 읽어주고 이제 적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분홍색이 빨리 안 사라지네요. 조금 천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사라지죠? 이제 거의 가까워진 것 같으니까 미세하게 조절을 해줍시다. 자, 방울방울 떨어지도록. 중화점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클로즈업 해주세요. 옅은 분홍색이 30초 정도 유지될 때 중화점에 도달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중 눈금을 읽어볼게요. 나중 눈금은 아까 0.3에서 시작해서 지금 14.6 정도 되네요. 13.6이네요. 13.6. 그러면 요 차이만큼 지금 미지의 식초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과 반응을 했다라는 얘기이므로 요 부피를 이용해서 우리가 아세트산의 함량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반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크 올리고,
그 다음에 질량을 측정합니다. 9.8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증류수 100ml를 넣어줘야 되겠죠? 증류수 100ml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페놉탈레인 두세 방울, 페놉탈레인 두세 방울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섞어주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적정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 초기 눈금이 아까 읽었던 13.6이고 똑같이 해주면 13 부근에서 이제 13mm 정도 들어가면 중화점에 도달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지금이 23이니까 10 정도 들어갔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절을 물방울방울 떨어지도록. 거의 다 나갑니다.
1, 2학년 학생들이 알겠습니다. 1, 2학년 학생들은.
자, 30초 이상 옅은 분홍색이 유지된 걸로 보아 중화점에 도달했습니다. 나중 눈금을 읽어주겠습니다. 나중 눈금이 26.3이네요. 26.3. 그럼 아까 13.6에서 26.3 차이만큼 적정을 했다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오늘 실험 끝!